전 세계 가장 큰 교회 열 개 중에 다섯 개가 우리나라에 있습니다. 이 좁은 땅덩어리에. 그 어마어마한 규모의 기독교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게 채 백 년 조금 넘었어요. 그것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의 밀알이 되기로 결정한 누군가의 순종으로 심겨진 그 순종이 대한민국 역사를 이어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. 어게인 십구 길선주 장로님 빵 터져서 드러나게 되어진 큰 불을 보지만 그 전에 이름도 빛도 없이 이 현장에 와서 복음 한번 제대로 전해본 적 없이, 그게 오늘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자리에서 불씨가 되겠다고 결정했던 그 사람들의 인생에서부터 시작하세요, 불을. 그러니까 그 어마어마한 무브먼트, 대부흥, 그거 한 사람의 인생에 불씨를 심어 놓으심으로 인해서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. 근데 그 큰 불이 일어날 때 뛰어들고 싶어 하지 작은 불씨로 불을 옮겨 붙이는 일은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이 하고자 하셨던 역사에 하나님은 반드시 한 인생의 삶을 사용하세요. 한 사람의 마음 가운데 불씨를 심어주세요. 하나님 마음에 있었던 그 불을 옮기시는 거예요. 마음을 같이 한 사람들에게 그 마음이 옮겨 붙어요. 근데 사람들이 현실 앞에 딱 부딪히면 자꾸 꺼트린단 말이에요, 불을. 주님이 이렇게 촛불 들고 가셔서 이렇게 붙이시려고 하면 자꾸 꺼트리는 거예요. 누가 옆에서 자꾸 찬물을 촥촥, 네 주제를 알아라. 너가 지금 그런 꿈 꿀 때니. 근데 주님이요, 그 한 사람 인생에 불을 붙이시고 반드시 그렇게 시작된 그 불꽃이 언젠가 탈 것들을 만나면 그 불이 큰 불을 일으켜서 전체를 다 집어삼키는 큰 불이 되겠죠. 근데 그 불이 이어져 오기까지 지켜낸 작은 불씨들이 있었다는 거예요. 그 신호탄을 쏘아 올릴 불씨가 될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. 주님 그런 사람 찾으시고요.